전유진의 비하인드 컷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대비되는 자연스러운 모습, 그리고 더욱 깊어진 분위기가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매력을 발산한 것이다. 이번 사진에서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단순한 포즈나 표정이 아닌 그의 눈빛 속에서 느껴지는 자신감과 성숙함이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퍼포먼스 뒤에는 한층 더 깊어진 감성이 스며 있었고, 이는 그의 음악과 어우러져 더욱 강한 여운을 남겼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외모 변화에 감탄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사진 한 장만으로도 성장해가는 한 아티스트의 서사가 담겨 있었고, 이를 지켜보는 팬들은 감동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이제는 아티스트 그 자체다. 유진의 눈빛에서 깊이가 느껴진다 는 댓글들이 쏟아지며 그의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다. 과거 풋풋한 신예 가수에서 한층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과정이 생생하게 전해졌고, 이는 그의 음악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가 되었다. 전유진이 보여준 변화는 단순한 스타일링의 변화가 아니라 음악적 성숙함과 예술적인 깊이까지 담고 있었다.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고, 무대 뒤에서는 자연스러우면서도 깊은 매력을 발산하는 그의 모습이 팬들을 끌어당기고 있다. 이번 비하인드 컷을 통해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 여정은 단순한 신예 가수의 성장기를 넘어 치열한 노력과 뜨거운 열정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서사였다. 포항 해변 전국가요제에서 첫 발을 내디딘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빛나는 재능을 선보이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작은 지역 무대에서 시작된 그의 꿈은 점점 더 커져갔고, 마침내 디지털 싱글 러브로 대중 앞에 첫 공식적인 발걸음을 내딛었다. 그가 가진 맑고 감성적인 음색은 단숨에 리스너들의 귀를 사로잡았고, 이어진 데뷔곡 Would You Like to Do It 에서는 더욱 깊어진 감성과 섬세한 보컬 표현력으로 음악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러나 그의 이름이 전국적으로 각인된 순간은 단연 킹 오브 싱어즈에서였다. 이 무대에서 그는 단순한 가창력을 뛰어넘어 곡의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하는 뛰어난 해석력과 몰입도를 보여주었다. 매 라운드마다 한층 더 성숙해진 보컬과 무대 장악력으로 심사위원들과 대중을 놀라게 했으며, 결국 치열한 경쟁을 뚫고 최종 우승을 차지했다. 단순한 신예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할 차세대 보컬리스트로 자리매김한 순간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이야기가 되었고, 감정을 전달하는 도구가 되었다. 무대에서의 그의 모습은 곡이 끝난 후에도 긴 여운을 남겼고, 이는 곧 그가 가진 진정한 힘이었다. 한때는 작은 무대에서 꿈을 키우던 소년이었지만 이제는 무대를 압도하는 가수로 성장한 전유진. 그의 음악은 이제 막 시작된 새로운 챕터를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이야기들을 들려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전유진은 이제 더 이상 국내 무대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코리아 재팬 탑10쇼를 통해 일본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며 한일을 아우르는 차세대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다. 매주 방송이 나갈 때마다 그의 무대는 화제가 되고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음악 팬들 사이에서도 점점 더 큰 관심을 받고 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독보적인 감성, 섬세한 보컬 표현력, 그리고 한층 성숙해진 퍼포먼스가 어우러지며 그의 존재감은 더욱 강렬하게 빛나고 있다. 특히 최근 방송에서 일본의 인기 가수와 함께한 협업 무대는 그가 가진 음악적 가능성을 한층 더 확장시킨 순간이었다. 언어와 문화를 초월해 음악으로 하나가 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무대가 끝난 후 일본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이제 한일을 대표하는 차세대 K-팝 스타로 손색이 없다. 무대 장악력이 정말 대단하다. 라이브 실력이 완벽 그 자체 등의 극찬이 이어지며 그의 글로벌 영향력을 실감하게 했다. 전유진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더 넓은 무대로 뻗어나가고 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한일 음악 교류의 중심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그, 앞으로 또 어떤 무대와 음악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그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다. 전유진의 한마디는 단순한 감사 인사를 넘어 그의 음악적 성장과 끝없는 도전을 예고하는 약속이었다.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다짐은 팬들에게 설렘과 기대를 안겨주었고, 그의 음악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미 빠른 속도로 발전하며 한계를 뛰어넘고 있는 그는 단순히 K-팝 신예가 아닌 차세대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성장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작은 무대에서 시작해 전국을 감동시킨 무대를 만들었고, 이제는 국경을 넘어 해외 팬들에게까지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고, 무대 뒤에서는 음악에 대한 열정과 노력을 아낌없이 쏟아붓는 그, 이러한 진정성 있는 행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앞으로 K-팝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어떤 방향으로 확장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고 있다. 다가오는 코리아 재팬 탑10쇼에서는 과연 어떤 새로운 매력으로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킬지, 그리고 또 어떤 무대를 통해 그의 음악적 성장을 증명해 보일지, 점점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전유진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다. 전유진, 무대 위에서 빛나다. 독보적인 성장으로 글로벌 팬 사로잡아. 전유진이 선보이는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하나의 서사가 되고 있다. 그는 매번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거듭하며 한층 더 성숙한 음악적 색깔을 구축해 나가고 있다. 코리아 재팬 탑10쇼를 통해 일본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는 그는 단순히 한일 양국에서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닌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도약 중이다. 전유진의 강점은 단순한 가창력을 뛰어넘어 감정을 담아내는 섬세한 표현력과 몰입도 높은 무대 연출이다. 그의 공연을 본 팬들은 한 곡을 부를 때마다 스토리가 느껴진다, 무대 위에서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의 음악적 깊이에 찬사를 보냈다. 이는 단순한 연습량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음악을 대하는 그의 진지한 태도와 열정에서 비롯된 것이다. 특히 최근 무대에서는 장르를 넘나드는 다양한 시도를 통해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다. 발라드에서는 애절한 감성을, 댄스곡에서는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한계 없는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다. 매 무대마다 변신을 거듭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고 앞으로 그가 선보일 음악적 행보에 대한 기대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은 혼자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그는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팬들의 응원과 사랑을 원동력으로 삼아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은 물론 직접 소통하며 무대 뒤의 이야기와 진솔한 감정을 공유하고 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더 큰 애정을 불러일으키며 그의 음악에 대한 몰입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지금까지 보여드린 모습은 시작일 뿐이라며 앞으로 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확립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감동을 줄 수 있는 무대를 만드는 것이 그의 목표이며 이를 위해 새로운 프로젝트와 협업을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다가오는 코리아 재팬 탑텐쇼 방송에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으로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번 무대는 기존과는 전혀 다른 콘셉트로 구성되었으며 전유진의 새로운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챕터를 시작했다. 한때는 작은 무대에서 꿈을 키우던 소년이었지만 이제는 글로벌 시장을 향해 나아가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는 전유진. 그가 앞으로 펼쳐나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음악이 가진 힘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스토리가 될 것이다. 팬들은 이제 그의 다음 발걸음을 함께하며 또 한 번 새로운 역사의 순간을 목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